수빈아, 먹으라고요? 감사합니다. 수빈아, 이거 우와, 우유도 줬어. 이야, 수빈 멋있다 근데.
안 돼요. 안 돼요.
똑똑 누구신가요? 나가자. 나가자. 옷 입고.
여기가 수비 자리.
우리 둘이 나가자 그러면 수빈이 잔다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똑똑.
안 돼요.
안 열려요? 다시 해봐요.
똑똑.
짜잔, 이제 열리네.
열렸다.
일 층, 수빈아 일 층 눌러줘요. 일 층.
지금 수빈아, 비가 와서. 근데 진짜
나나나 나나나 음
날씨 어때? 안 추워? 춥진 않아 수빈이?
비야 비야 음 비야 비야 우리 뭐
괜찮아? 비야 비야 오지 마요?
음 비야 비야.
이거 아기들이 진짜 이렇게 하는 게 있구나.
너무 너무
첨벙첨벙 했어?
음
안, 천, 천천히. 아이, 시원하다.
비야 비야 우리 마
안녕하세요라 수빈이는 놀고 싶다.
비야 비야 와 노지.
비야 비야 오지마.
또리 불래? 너 또리 되게 좋아하네.
수빈 인사해야지, 수빈아.
안녕.
수빈이 뭐 먹으러 갔어?
나는 포도 먹어.
괜찮아, 걱정 말고.
수빈 우동 안 먹는데?
뒤에 순대국 써져 있는데 수빈, 수빈이는 포도 먹어?
우동이래, 우동.
포도 먹을래.
아니야, 맘마 먹을 거야.
포도 먹을래.
우동이 없어, 수빈아.
웬 우동이야, 수빈이 요즘 계속.
수빈이 언니 안녕, 동생 안녕.
그치, 안녕.
빨간색 눌러야지.
어, 인도하지 않다.
안 뜨겁다.
자, 먹어. 안 뜨거워? 엄마 했어. 자,
맛있지?
흘리지 않게.
천천히 해서 먹어요.
<clears throat>
잠깐만.
이제 입에 있는 거 다 먹고.
이제 너를 놓고. 노래 좋아? 응? 귀여워. 아! 태권도 해보시지? 야.
너 오래 못 기다릴 것 같아서 엄마가 깎아 갖고 왔어.
엄마 떼고!
야.
엄마, 아들 먹었다.
진짜 맛있다. 얼굴 봐.
맛있어요? 수빈 맛있어요?
어, 그냥 뽑아요.
복숭아? 아. 이거 맛있어요, 수빈아.
매요.
아니, 안 매워. 아빠 먹어볼까? 응, 진짜 맛있어. 진짜 먹어봐. 맛있어. 맛있지? 맛있지? 이거 한 번 더 먹을래? 복숭아야, 복숭아. 크게, 아, 크게.
아. 아이고. 원래 아이스크림은 좀 차가워요. 꼭꼭 씹어.
꼭꼭 씹어 먹어봐요. 놀랬는데.
눈 감고.
맛있지, 근데. <laughs> 놀랄만 하다, 야, 수빈아, 근데.
맛있다.
치세요. 치즈 여기 앞에 서야죠. 여기 가만히 있으세요. 사진 찍을게요. 자, 수빈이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V 해야 수빈 V 해야지. 아니야, V 해야지. V. 그렇지. V. 됐어, 가자. 일로 오세요. 하나, 둘.
둘, 셋. 점프. 가자. 어, 뭐야 이거 뭐지? 이렇게 왜? 어, 뭐야? 수빈아, 자, 뭐지? 수빈이 뭐 눌렸어? 자, 작은 거 잡았다. 수빈이 잡으세요. 수빈아, 때려, 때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, 최수빈.
오케이.
오케이, 수빈아. 막는 거 봐.
먹는 거.
그거 안 돼. 야, 너 큰, 야, 야, 이거 여기 있는 거야. 이거 안 돼. 엘사잖아. 수빈아, 아, 그걸 건들면 안 돼요.
맞아. 이거요.
아니야, 아니야.
이거요, 아니요? 이거요?
수빈아, 저거 입을까?
백사십 큰데?
아주 크지. 엄청 크네. 이건 좀 작아 보이네.
아, 이건 딱 맞는 것 같다.
이건 딱 맞아?
높이가 있어. 어, 아, 쑥 들어간다. 헉, 이것도 귀엽네.
이것도 귀엽네. 이게 제일 작은 거래?
백삼십이다.
어, 더 이쁠 것 같은 거 하나 선택하십시오. 이게 더 이쁜 것 같긴 하네.
인가?
어.
잠깐 이거 봐줘.
수빈아, 어떤 게 좋아?
이게 뭐가 좋아?
어떤 게 좋아? 어떤 거 좋아해?
이거.
아, 미안. 근데 이게 더 마음에 들어, 엄마. 이거 하자.
왜?
이것도 아니야.
아, 그거 아니야?
응. 그건도 아니야.
그럼.
이거 엄청 편할 걸, 수빈아.
안 돼.
그럼 오늘 일단 이거 사. 안 되는데 우리 이거 신자.
또로링. <laughs>
그래. 맞아, 맞아. 이거네, 수빈 이거.
아기상어.
일 층 십삼 코너 양명역 전부 고선생 코너 있어가지고.
수빈아, 니도 있는데 어디? 수빈이 잤어, 한번. <laughs> 이러고 잤는데. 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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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